하고 벌써 <clears throat> 마무리할 시간이 왔습니다. 저도 아주 여러분들 말씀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재미있게 들었고, 하여튼 뭐 제일 중요한 게 속도이기 때문에 하여튼 뭐 제 재임 중에 어떤 가시적인 손에 잡히는 뭐가 나올 수 있도록 빠르게 추진하겠습니다. 그리고 아까 그 아산 그 경찰병원은 이미 그 아산의 경찰대학 또 경찰인재개발원, 경찰수사연구원이 이미 있습니다. 이제는 병원만 들어가면은 이 경찰 타운이 이제 건립이 되는 것이고, 또 이 병원이 경찰관들만 이용해서는 경찰관들에게도 충분한 의료, 첨단 의료 서비스 혜택을 줄 수가 없습니다. 이용자가 많아야 또 규모의 경제도 생기고 더 전문화할 수 있기 때문에 당연히 우리 충남 이 서부 지역의 주민들께서 많이 이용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하여튼 좀 많은 예산을 투입해서 대규모 종합병원으로 조속하게 추진을 하겠습니다. 그리고 우리 충남 지역의 그 외투 기업들을 많이 유치하기 위해서 세제와 세제 지원과 규제 완화를 해주는 이 경제 자유구역을 반드시, 과거에 있었는데 없어졌어요. 반드시 복원시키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그리고 내포 그 캠퍼스는 하여튼 조속하게 추진하고, 또 이 지역의 대학과 지역의 인재들과 또 지역의 산업 경제를 책임지는 지역 정부가 힘을 합쳐서 그 맞춤형 이런 그 이 어떤 교육 시스템을 만들어 나간다면은 이게 서로 상생할 수 있는 것이고, 또 아까 우리 교육부의 그 최수진 담당관이 그 얘기를 했습니다마는 이런 그 지역의 중고등학생 인재들을 대학에서 pre-college 프로그램으로 많이 저 받아서 교육을 시키면은 그 학생들을 또 붙잡을 수 있어요. 어? 서울 가봐야 소용없다. 여기서 우리하고 계속 가자. 이렇게 해서 잡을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지역 대학 발전에도 인재를 선점하십시오. 그런 프로그램을 통해서. 그리고 저 일반 사교육 학원과는 또 수준이 다른 교수들이 제공하는 이런 그 수학과 자연과학 분야의 이런 그 저 프로그램을 통해 가지고 그 지역의 중고등학생들이 더 깊이 있는 공부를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. 우리 정부 각 부처는 늘 현장을 중시하는 행동하는 정부로 뭐든지 빠르게 추진하는 정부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그래서 정부와 충남이 함께 우리 충남 주민들을 위해서 하여튼 지역 경제가 더 새로운 도약을 할 수 있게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